안녕하세요. 산업일보 김현주 기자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파트너스랩 해외영업부 차장 염진입니다.
먼저 회사 소개 부탁드립니다.
파트너스랩은 씨엔씨 정밀가공과 쓰리디 프린팅을 이용해서 국내와 미국, 일본 등지에 그 수출하는 부품 전문 제조업체입니다. 씨엔씨 정밀가공 같은 경우에는 오랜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어, 여러 가지 부품을 전문으로 생산하고 있고요. 쓰리디 프린팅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이제 산업용 쓰리디 프린터기를 도입을 해서 메탈과 플라스틱으로 어, 부품 제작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쓰리디 프린터로 제조 또한 하고 계신다고 하셨는데요.
네, 맞습니다.
소재에 한계가 있나요?
어, 소재는 메탈 같은 경우에는 티타늄, 알루미늄을 비롯한 한 열세 종 정도로 지금 대응 가능하고요. 플라스틱 같은 경우에는 어, 폴리아미드, 또 피크 같은 재료 한 열다섯 종 정도가 지금 현재 가능합니다.
쓰리디 프린터의 장점과 단점이 있다면 무엇인가요?
어, 쓰리디 프린팅을 이용할 때 그 가장 큰 장점은 어, 설계자 중심의 그 디자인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기존에 불가능했던 부품들이 쓰리디 프린팅으로는 어, 제작이 가능하게 되고요. 그렇게 됨으로 해서 효율이 극대화된 제품을 제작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그렇지만 아직은 어, 기존의 그 제조 방식과 비교했을 때 쓰리디 프린팅으로 하면 어, 제작 비용이 좀 더 많이 비싸게 되고요. 제작 기간도 어, 빌드 시간이 좀 오래 걸린다는 것이 단점이지만은 어, 기술을 개발을 계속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매년 새로운 제품이 나오고 그 속도라든지 가격도 지금 어, 많이 좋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쓰리디 프린터의 발전 가능성과 회사 방침에 대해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쓰리디 프린팅 시장은 앞으로도 계속 발전할 것이고요. 그 기술의 발달을 통해서 가격 하락과 그리고 또 제작 속도 증가를 통해서 어, 시장이 많이 열릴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 국내 같은 경우에는 아직은 이제 개척 그 하고 있는 그 시장이기 때문에 저희 회사로서는 선두자적인 입장에서 먼저 그 어플리케이션에 대한 노하우와 그리고 다양한 제작 경험을 통해서 그 시장을 빨리 선점할 수 있고 그 선도해 나갈 수 있는 그런 회사로 지금 나아가기를 그 간절히 지금 바라고 있습니다.